장민호 본명 장옥은 천구백칠십칠 년 구월 십일일은 대한민국의 가수이자 방송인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아이돌 그룹 유비스로 데뷔하였으며 이후 그룹 바람을 거쳐 이천십일 년 트로트 가수로 전향하였습니다. 이천이십 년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주목받았고 현재 다양한 방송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노래뿐만 아니라 댄스 실력, 예능감, 입담, 퍼포먼스, 무대 매너를 다 갖췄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가족 관계. 장민호는 이남 일녀 중 막내로 태어났으며 어머니 김화자 여사와 깊은 유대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방송에서 아들을 남편이자 애인이라고 표현할 정도로 친밀한 관계를 보였습니다. 동료 및 후배와의 관계. 장민호는 동료 및 후배 가수들과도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며 그들의 성장을 도왔습니다. 예를 들어 가수 나태주는 트로트를 시작할 때 장민호의 권유와 지도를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후배 가수 양주원은 신인 시절 장민호에게서 용돈을 받았으며 그의 인격적인 면모를 존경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선행 활동. 장민호는 이천구 년부터 국제어린이 양육기구인 한국컴패션을 통해 세 명의 어린이를 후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선행은 팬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쳐 팬클럽 민호특공대는 이천이십 년 칠월 한국컴패션에 육백만 원의 후원금을 기부하였습니다. 또한 팬카페 장민호와 사슴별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수재민들을 위해 이백오십칠만 칠천구백십일 원의 성금을 희망브리지 전국재해구호협회에 기부하였습니다. 이처럼 장민호는 자신의 선행으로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으며 팬들도 다양한 기부 활동을 통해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후배 가수 정동원과의 관계. 특히 후배 가수 정동원과는 서른 살의 나이 차이를 뛰어넘는 삼촌과 조카 같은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며 함께 광고를 촬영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함께했습니다. 성격과 대인관계. 장민호는 섬세하고 세심한 성격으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잘 얻는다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성향은 그룹 내에서 조화를 이루고 리더십을 발휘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장민호는 가족, 동료, 후배들과의 깊은 인간관계를 통해 트로트 업계에서 존경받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으로는 남자는 말합니다, 신발끈, 회초리 등이 있으며 감성적인 목소리와 무대 매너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활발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근황, 장민호는 신곡 발표를 준비 중이며 이를 통해 팬들에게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오늘은 어렵던 시절을 이겨낸 만큼 쌓여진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인간관계와 선행까지 꾸준히 실천하는 깊은 목소리꾼 가수 장민호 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